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 모두 차렷, 열중샷, 차렷. 오늘 훈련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한다. 모두 해산. 아, 중사님 오셨습니까? <laughs> 아닙니다. 그냥 조금 피곤한 것 뿐입니다. 퇴근하십니까? 들어가십시오. 아, 아, 왜 또 오셨습니까? 아, 아니, 아, 그냥 궁금해서 여쭌 겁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당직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충성. 아, 피곤하다. 음, 시간도 다 됐고 가봐야겠다. 팔생활관 저녁 점호 인원 보고 쉬어. 오늘 전달 사항 같은 건 딱히 없다. 훈련했으니 스트레칭 해주고 편히 자도록. 아. 아. <clears throat> 네, 전화 받았습니다. 네, 중사님. 어쩐 일이십니까? 아, 아닙니다. 뭘 졸고 있습니까, 제가. 아닙니다. 어쩐 일로 전화하셨습니까? 지금 말입니까? 어, 알겠습니다. 중사님, 어쩐 일이십니까? 퇴근하신 거 아니십니까? 어, 감사합니다. 커피를. 뭐, 조금 피곤하긴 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뭘 그렇게 또. 네, 어쩐 일이십니까, 진짜? 뭐 두고 가셨습니까? 가져다 드립니까? 음, 저한테 커피 주시러 오셨단 말씀이십니까? 그냥 단지? 뭐 별다른 이유 없으십니까? 어, 아, 아닙니다.
뭐 다음 주에 휴가 나가신다고 들었습니다만 뭐 계획 짜놓으신 거 있으십니까? 음, 뭐 나가서는 항상 술이지 않습니까? 아, 그럼 중사님 없으시면 저 좀 심심하겠습니다. 같이 커피 마실 사람도 없고. <laughs> 아닙니다. 무슨 반남을 하십니까? 음, 요새 그렇게 휴가 나가기도 쉬운 거 아닌데. 그래도 부럽습니다. 전 다음 달에나 휴가 나갈 것 같지 말입니다. 아, 빨리 나가고 싶습니다. 보고 싶은 사람들도 많고. 뭐가 말입니까? 중사님, 뭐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휴가 나가면. 휴가 나가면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음, 아무튼 다음 주에 휴가 잘 갔다 오시길 바랍니다. 아, <laughs> 맞습니다. 저희 내일 만나지 않습니까? 어차피 출근하시면. 그럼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충성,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와, 심장 터져 죽는 줄 알았네. 갑자기 왜 오신 거지? 아, 진짜 좋아하는 거 다 들킨 거 아니야? 아, 씨. 아, 몰라 몰라. 그래도 마침 졸고 있었는데 딱 커피가. 센스 많으셔서 내가 진짜 좋아한다니까. 음... 다들 기상. 아직까지도 이렇게 퍼져 있으면 어쩌자는 거지? 똑바로 앉아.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실내 가업을 하기로 했다. 추후 변경되는 일정 있으면 알려줄 테니 모두 대기 상태로 있도록. 그럼 이만. 충성. 중사님, 이제 오시는 겁니까? 조금 늦으셨지 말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실내에 가업을 한다고 전해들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충성. 네? 아, 아닙니다. 잠 조금 잤습니다. 네. 음, 어제 당직이어서 아마 좀 이따 퇴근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무슨 일이지? 그 훈련병 데리고 와봐. 이백이십팔 번 훈련병. 어디가 아픈 거야? 증상은 어떤데? 많이 아파? 뭐 욱신거리거나 찌르거나 그런 느낌은 안 들어? 인대 파열 같은데 손목을 못 움직이겠다고? 하, 알았다. 잠깐 나가 있어. 네, 여보세요? 전화 받았습니다. 아, 아닙니다, 중대장님. 아, 그리고 지금 저희 훈련병 애 하나가 팔목을 다쳤지 말입니다. 제가 인수해서 외부 병원으로 데리고 가겠습니다. 괜찮습니다. 퇴근 좀 늦게 해도. 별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냥 잠을 조금 덜 못 자는 것뿐이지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빨리 와. 가자. 뭐 어쩌다가 다친 건데? 참, 잘한다 진짜. 그러니까 장난을 왜 치냐? 어디 봐봐. 아까 볼 때보다 더 부었네. 언제부터 이런 거야? 그럼 그때 바로 왔어야지. 이게 뭐야? 너 아프면 바로바로 말해야 되는 거 몰라?
됐다. 다 왔어. 내려. 너 앞으로 다치지 마라. 알겠나? 대답 똑바로 안 해? 빨리 와. 가게. 이백이십팔 번 훈련병은 잠깐 열애하도록 하고 나머지는 다 정상적으로 업무 처리한다. 알겠나? 대답. 그럼. 아, 아, 지금 몇 시야? 두 시간이나 지났네. 아, 중사님. 아, 애 하나가 팔을 다쳐서 병원에 좀 데리고 다녀오느라고. 지금 퇴근합니다. 네. 아, 좀 많이 피곤합니다. 그래도 어제 그 커피는 맛있었습니다. 또 사다 주십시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휴가 잘 나갔다 오십시오. 아, 잘 잤다. 네, 전화 받았습니다. 아, 방금 일어났습니다. 네. 어쩐 일이십니까, 중대장님? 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커피 말씀이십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사가겠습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네. 뭐야, 씨, 어떡해. 머리도 못 감았는데. 아, 어떡해. 아, 빨리 준비해야 되는데. 모자 쓰고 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자 말고, 말고. 어, 아, 씨, 일단 아무거나 빨리. 뭐 입지? 예쁜 거? 아니야. 편안한 거? 아, 씨, 대충 입어, 그냥. 아, 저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빨리 포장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나름대로 좀 일찍 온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안 받으시네. 바쁘신가? 아. <clears throat> 전화 받았습니다. 네, 중사님. 앞에 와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어떡해. 아, 진짜 목소리 너무 좋아. 아, 아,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중사님 오셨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아, 아니, 그냥 밤 공기가 좋아서 웃음이 나옵니다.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많이 바쁘셨나 봅니다. 아, 원래 전화 한 번에 받으시지 않습니까? <laughs> 졸고 계셨구나. 뭐, 네. 제가 타이밍 잘 맞게 사온 거 맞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닙니다. 저도 좀 걸으려던 참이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같이 걸어주시면 제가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아, 떨려. 아, 아닙니다. 혼잣말이었습니다. 네? 아, 별로 힘든 건 딱히 없습니다. 임관하고 나서부터 중사님이 많이 챙겨주셔서 그렇게 어려울 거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덕분입니다. 중사님은 무슨 고민 같은 거 없으십니까? 어떤 겁니까? 아, 좋아하고 계신 분이 있으셨구나. 뭐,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좋은 분이십니까? 음, 밤에 부르면 커피도 그냥 사다 주는? 음, 좋은 분이십니다. 그분은 중사님 좋아하신답니까?
그렇지 말입니다. 원래 짝사랑은 상대방이 날 좋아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그냥 그런 생각 많이들 하지 않습니까? 저도 좋아하는 분이 있었는데, 아니, 지금도 많이 좋아합니다. 근데 그분은 저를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여자가 좋다고 저한테 고민 상담을 했습니다. 뭐 어쩔 순 없지만 그래도 많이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중사님? 왜 안 오십니까? 중사님. 아, 중사님, 손목 좀... 아, 중사님, 이거 좀 놓고 좀 <laughs> 말씀... 중사님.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왜 그러시는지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네? 아, 네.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